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그림으로 먼저 확인하고 가시죠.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쭉 치다가 칠 개월 동안 내리 물량 차익 실현 구간을 거쳤죠. 내려갈지 올라갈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 허나 한 달 만에 물량을 소화하고 두 달이 되지 않는 기간 동안 고점을 뚫어버렸죠. 그래서 현재 소강 상태, 잠시 고점권에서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알트코인, 비트코인 랠리에 비해서 상당히 지지부진했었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랠리가 나왔어. 비토와 도지가 달렸고요. 그게 XRP, 에이다, 일부 알트코인으로 전이가 됐습니다. 여기서 잠시 소강 상태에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아래로 흔들기가 나오거나 횡보하거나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방향이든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이 예정되어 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이다. 유동성이 커지면서 시장 파이가 커지는 과정에 있다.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자, 보면 엑스알피가 천오백 원 언저리잖아요. 도지도 좀 튀었죠? 그랬더니 물량을 팔고 다시 사고, 예를 들면 상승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이 자체가 불가능해요. 이거 하다가 바보 됩니다. 왜? 다가오는 버블장, 거대 버블장에서 탈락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비트코인 주봉을 보면 단순히 답이 나옵니다. 자, 비트코인 주봉을 한번 봐볼게요. 자, 비트코인의 주봉입니다. 이때 이천만 원이었죠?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과 함께 에프티엑스 파산, 디씨지, 제네시스 이것까지 흔들었었죠? 자, 그리고 나서 물량 소화 상승, 상승, 물량 소화 하락, 물량 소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자, 다시 한번 이천만 원을 찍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한 다음 칠 개월 동안 박스권, 그 다음 상승이었죠. 여기서 사고 팔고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입니다. 아시겠죠? 십오 년 전 주식시장에서 이천 개 종목을 다 분석을 해서 하루 열여섯 시간 차트 분석을 해서 장 전에 들어갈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매수를 하고 그렇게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모니터 여섯 개 가지고 했었죠. 분봉 패턴까지 다 봤었다. 허나 결국 제자리였다. 이거 하다가 랠리에서 빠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가장 호구가 하는 길이다. 상승 하락이건 상승 하락이건 한 방에 게임을 끝내는 겁니다. 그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명심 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XRP 천오백이십칠 원이죠. 비트 기준으로 해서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일 분입니다. 상승이 쭉 나왔죠? 여기서 또 다 털었을 거야, 누군가는. 그러나서 다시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겠지. 사고 싶으니까. 그거 하다가 랠리에서 빠지게 된다. 호구가 또는 하수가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목적지까지 한참 많이 남아있다. 십 년 기준 백만 원 말씀드렸죠? 그거보다 빨라질 수도 있고 그거보다 delay 될 수가 있고 이번 장세 어디까지 갈 줄 모른다. 자, 월봉으로 보면 보시다시피 랠리에서 첫 번째 매물대를 뚫었다. 여기 뚫었다. 두 번째도 뚫었다. 세 번째 여기에 향해 가고 있다. 네 번째까지 뚫어버리면 고점이 뚜껑이 열린다. 물량 자체가 없다. 그 끝이 어딘지 모른다. 이천십칠 년 이백팔십 일 동안 육백 배 이상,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구백 배였어요. 장기간 에너지 응축기였죠? 마찬가지입니다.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박스권을 그렸고 이 삼각형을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이 시작하고 있죠. 본연의 펀더멘탈 소송으로 쇼를 했고 결국 그거 눌러왔지만 불확실성이 해제가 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 내각 구성이 되고 있죠. 트럼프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의 암호화폐 변호사를 임명을 검토하고 있다. 친암호화폐 인물. 전 오씨씨 미국 통화감독청장 대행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지명 가능성. 이분 또한 친암호화폐. 트럼프 비트코인 지지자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으로 임명하였다. 반암호화폐 성향 에프디아이씨 전 미국 예금보험공사 의장 트럼프 취임 하루 전에 사임이 예정되어 있다. 이건 하나의 기류이자 흐름입니다. 미국 정부 효율성 부서 디오지 의장에 머스크가 앉았습니다. 도지는 미 정부의 공식 밈이다. 트럼프의 모든 사업부에서 기본 생태계 코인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최근 들어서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슨, 카르다노의 스텔라의 제드 맥케일럽, 리플, 데이비드 슈왈츠 이들이 함께 통화를 합니다. 공동 생태계 무언가 나오고 있죠. 그쵸? 사실상 모든 블록체인들은 하나로 연결되는 그 과정에 있다. 제드 맥케일럽이 어, 확인할 수 있어. 크리스 라슨, 찰스 호스킨슨이 제드 맥케일럽과 통화할 수 있어서 지금 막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 이런 말을 해주고 있죠. 제드 맥케일럽이 누구죠? 스텔라의 창시자이자 리플의 공동 창시자입니다. 그쵸? 확인할 수 있어. 찰스 호스킨슨과 제드 맥케일럽 방금 전 즐거운 미팅을 가졌어. 그리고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왈츠, 이천십이 년도에 데이비드 슈왈츠, 제드 맥케일럽, 크리스 라슨, 아서 브리토가 합류했죠. 이천사 년도에 라이언 퍼거, 그 뒤에 달러와 유로화의 프린터기의 주인장 스텔라, 스텔라는 다시 한번 머니그램, 얘는 다시 한번 방글라데시 송금기업 비캐시, 얘는 다시 한번 리플렛으로 연결된다. 머니그램, 리아 머니 트랜스퍼, 웨스턴 유니언, 삼 대 일, 이, 삼 위 업체가 다 리플과 연결된다. 리플이 없으면 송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감이 오시겠죠? 찰스 호스킨슨과 제드 맥게일럽과 데이비드 슈왈츠가 서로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망을 공동 생태계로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설립자 마이클 슈엘러가 십이월 마이크로소프트 이사회에서 비트코인 매입 주제 발언 예정입니다. 마이클 슈엘러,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자, 얼마 전에 육조 원이 넘는 비트코인을 지금 가격대에서 매집합니다. 삼 년간 약 육십조 원의 자금을 장기, 채권, 주식, 장기 자금 조달, 조달 시장에서 조달하겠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매집할 계획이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사회에서 마이클 슈엘러가 비트코인을 왜 매집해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언급해주고 있다는 거. 마이크로소프트 얼마 전 주총회 안건에 회사 돈으로 비트코인과 일부 알트코인들을 매입해야 돼. 이게 만약에 하지 않으면 주주들이 통과가 되지 않으면 소송을 걸 거야. 이번에 통과가 되지 않더라도 추후에 시간차로 백 퍼센트 통과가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들어온다는 거는 전 세계 상장 기업들이 들어온 것과 똑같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들어왔다. 그 뒤에 천백칠십 개 이상의 금융기관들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는 곧 월가의 자금 파동이다. 미국 월가, 유럽 금융기관, 중국, 일본, 대한민국 오대양 육대제 금융기관들이 이쪽으로 자금을 다 이동해 오고 있다. 그 파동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 지분을 올해 주가가 사백오십 퍼센트 폭등 나왔거든요. 기관 투자자가 월가의 기관이 그 중에 누가 있죠? 뱅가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건 스탠리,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골드만삭스. 대표의 월가 달러의 주인장들이다. 자, 감이 오시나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얘네의 주인도 똑같습니다. 이들과 연계돼 있어요. 상장 기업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한다. 이티에프를 통해서 매집한다. 자산운용사를 통해서 비티씨를 매집하고 있다. 이 와중에 시장을 빠그러뜨리지 않습니다. 감이 오시나요? 창구만 옮기고 있다. 자, 직접 확인하시죠. 자, 뱅가드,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지분을 늘렸다. 결국 그들이 생태계를 만들어 나간다. 그들이 금융시장의 주인이다. 자, 애덤 스미스, 자본주의 국부론이죠. 시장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된다. 틀렸습니다. 시장은 보이지 않는 고래, 공급이 결정한다. 그 공급의 움직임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했던 겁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옵션 거래 첫날 십구억 달러를 기록하였다. 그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가 들어오고 있다. 시장 파이를 키우는 파생을 키워나간다. 유동성이 대규모로 들어온다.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바이낸스 주소에서 익명 주소로 일억 천구십만 개 엑스알피가 이체됐습니다. 약 일 점 이억 달러 규모이다. 자, 거래소 자금을 빼서 엑스알피를 짱 받고 있습니다. 시장의 두 번째 랠리, 엑스알피의 두 번째 랠리를 기대하는 것일까요? 갈 길이 한참 많이 남았죠. 엑스알피가 이번 주에 팔십일 퍼센트 급등했지만 메가 골든 크로스는 가장 큰 돌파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립니다. 지금의 상승은 그냥 찔끔, 진짜 응애하고 한 정말 찔끔 병아리 눈물만큼 나온 상승이다. 갈 길이 한참 많이 남아있다. 그 이유! 자, 보시면 리플의 모멘텀들입니다. 게리 겐슬러 사임 얼마 남지 않았죠? 계속 새 의장 얘기가 나오고 있어. 수명이 이미 끝났다고 봐도 무방해. 그게 가격으로서 현재 먼저 반영되고 있어. 사건이 당연히 종결되겠죠? 리플 속결을 통해 또한 그게 흐름상, 기조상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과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와 회동을 가졌다. 리플의 스테이블코인 알엘유에스디 출시를 앞두고 있다. 아이피오 예정돼 있죠? XRP 이티에프, 카나리, 비트와이즈, 이십일 셰어스, 또 다른 자산 운용사까지 들어오고 있다. 비트와이즈 최고 운용 책임자가 우리는 장난으로 신청한 게 아니야. 확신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왔어. 자, 기관을 참여하고 포모 및 거대한 파트너십을 발표가 예정돼 있다. 자, 그러면 이 흐름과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올해 엑스알피의 흐름이에요. 삼 년 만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에 편입됩니다. 무려 삼 년 만에. 비트, 이더, XRP, 솔라나, 아발란체. 그리고 이거를 디지털 라지캡 펀드를 이티에프로 전환 신청하기 위해서 뉴욕 증권거래소, 거기에 상장과 거래 에스이씨에 승인 신청이 되어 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승인이 났죠? 이더리움은 staking과 옵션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멘텀이 시장에 기름을 부을 수가 있다. 씨엠이 벤치마크에 편입됩니다. 그래서 씨엠이 임원이 리플 스웰 이공이사에서 XRP 이티에프용 데이터 준비는 끝났다. 씨엠이가 어디죠? 세계 최대 상품 선물 거래소입니다. 파생 상품의 주인장이죠. 리플의 공식 투자자이자 파트너십입니다. 여러 번 리플사에 투자를 했었다. 미국 최초의 그레이스케일 XRP trust 편입시킵니다. 크리스 라슨이 무려 십일 년 만에 지갑 이동을 하죠. 오천만 XRP 지갑 이동이 있었다. 왜 그랬을까요? 무려 십일 년 만에. 지금의 가격 상승을 이미 준비하고 있죠. 가격, 지금의 가격 상승은 첫 번째 랠리, 두 번째 랠리, 그 랠리가 몇 번 이어질지 모른다. 그 가격 폭은 그들이 결정합니다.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 이티에프 전환 신청을 위해서 에스이씨에 신청합니다. 이거를 다시 한번 뉴욕 증권거래소 아르카에서 상장과 거래를 하기 위해서 신청해놨죠. XRP 이티에프 카나리, 비트와이즈 이십일 셰어스, 다른 자산운용사가 추가적으로 들어올 예정이다. 암호화폐 상품 법안, 이십일 세기 혁신 법안이죠. 하원 통과를 했고 상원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폐기하고 새로운 법안을 만들자 차라리. 왜냐하면 공화당이 상원 하원 행정부까지 장악했죠. 그래서 그 친화적인 흐름이 예측이 되고 있다. 가상제도, 가상자산의 흐름과 제도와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진용이 갖춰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시장을 빠그러뜨릴까요? 그쵸? 감이 오시죠? 매수매도 반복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정말 하수가, 정말 하수가 하는 일이다. 찔끔 먹고 빠진다. 이 대규모 버블 장세에서 말입니다. 아시겠죠? 정신 번쩍 차리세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왜 네 번째 혁명인지 매크로를 정확히 짚어드리죠. 자, 코인 시장이 나 혼자 상승할 수는 없죠. 그쵸? 자, 주식시장이 빠그러지는데, 실물경제가 빠그러지는데, 매크로 지표 달러가 계속 강인데, 국채금리가 계속 튀는데 코인 시장만 혼자 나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시장의 판때기를 읽을 수가 있어야 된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됐습니다. America first, America first, 달러 강 외치고 있죠. 달러 또한 지금 강세입니다. 원화는 약세이죠. 위안화 함께 원화와 위안화가 동시에 약세 국면이다. 미국 시장은 많이 튀어 있어요. 이 상황에서 코인 시장만 계속 갈 수 있을까요? 못 갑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달러는 약으로 전환돼야 되겠죠. 그쵸? 미국 국채금리는 하향 안정화가 돼야 돼. 원화는 강세와 위안화 강세로 전환돼야 돼. 이 와중 속에서 주식시장과 코인이 랠리가 이어진다는 거. 자, 그러면 트럼프 재임 기간 동안에 이천십칠 년 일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었습니다. 달러가 지금 강국면이잖아요. 앞으로 횡보할까요? 내려갈까요? 강으로 갈까요? 이걸 예측할 수 있어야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바로 아마추어와 프로를 갈르는 첫 번째예요. 이것 또한 못하면서 인플루언서 자질이 있다 없다? 전문가의 자질조차 없다. 첫 번째, 자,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보이시죠? 트럼프 재임 기간에 달러는 약세 국면이었어. 감이 오시겠죠? 그리고 그 전에 이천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때 달러 강이었죠. 왜였을까요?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국면이었거든요. 경제 성장률이 받쳐줘서 실물경제 성장이 나왔던 거야. 그래서 금리를 점진적으로 올렸어. 그래서 주식시장이 랠리를 펼쳤습니다. 자, 그 뒤 시장이 빠그러지죠. 코로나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자이언트 스텝이 나옵니다. 이때도 달러는 강이었어. 미국 국채금리 튀었죠. 이때 시장은 박살났습니다. 주식과 코인 다 말입니다. 왜? 미국 경제 펀더멘탈이 좋지 않았거든요. 경제 성장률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달러가 강 국면이죠. 강으로 가면 실물경제 펀더멘탈이 받쳐주지를 않아. 금리가 고금리 국면이야. 그러면 자산시장이 좋을까요? 아니죠. 그쵸? 연준이 선제적으로 보험성 금리를 해서 시장을 받쳤어. 전 세계 정부도 재정지출을 통해서 시장을 받치고 있어. 실물경제와 금융경제가 불이 붙을 것 같으면 꺼주고 있다는 거죠. 감이 오십니까?
달러는 약으로 전환된다. 연준의 금리가 지금 기조가 인하로 변화됐다. 물론 많이는 못 내려. 삼 퍼센트에서 하향 안정화시키겠죠. 급하게 내려가면 경제 위기입니다. 아시겠죠? 달러는 약으로 전환된다. 국채금리는, 국채금리는 하향 안정화된다. 원화는 강세이다. 위안화도 강세이다. 위안화가 다시 한번 중국 정부의 부양책 확인과 더불어서 시차를 두고 여기에 또 기름을 부을 수가 있다. 그러면서 코인 시장이 강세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시장을 이기는 주식시장의 종목도 코인 시장의 코인도 없습니다. 시장이 이겨야, 시장이 받쳐줘야 상승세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그 와중에 시나리오 일, 버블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십오 년 이상의 버블이 터지겠죠. 갈 길이 많이 남았다. 이게 바로 네 번째 혁명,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된 채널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